우리가 태권도에 보면은 묘기에 가까운 격파 장면이 나옵니다. 머리로, 손으로, 발로, 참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어떤 송판이라든지 어떤 돌판이라든지 어떤 철이라든지 그런 걸 머리로, 손으로, 발로 다 격파해버리는 것이죠. 맞습니다. 예수님께서도 베드로를 격파했습니다. 세 가지 격파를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는 삼십 년 동안 갈릴리 바다 강변에서 거친 사나이로 파도와 싸우며 고기 잡는 어부의 전문가로서 베테랑이 돼가지고 그야말로 잔뼈가 굵고 그 머릿속에는 갈릴리 물속까지 다 기억하는 놀라운 베드로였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베드로 같은 사람을 그 당시에 만나보기 힘들 정도로 베테랑인 어부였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보시고 쓸만한 사람으로 보였지요. 자, 우리가 헬라어에 보면은 본다라고 하는 말을 브레포라고 합니다. 브레포. 이 브레포란 말은 꿰뚫어 본다는 것입니다. 과거, 현재, 미래를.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볼 때 꿰뚫어 보셨습니다. 쓸만한 사람이었죠. 아, 요걸 하나 내가 한번 두드려 봐야 되겠다. 그래서 베드로가 고기 잡고 돌아오는 그 갈릴리 해변에 아침에 조용히 찾아갔습니다. 그리고 허탕치고 돌아온 베드로, 예수님이 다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. 그때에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아라. 누가복음 오 장에 나오는 말씀이죠. 다른 제자보다도 예수님께서 베드로는 특별하게 베드로를 격파하지 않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. 장차 세계 복음화의 기수가 될 베드로 아니겠습니까? 베드로를 능가할 제자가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습니까? 자, 그러면 첫 번째 격파 바로 들어갑니다. 직업을 격파했습니다. 예수님은 직업으로 말하면 목수입니다. 목수의 아들로 삼십 년을 사생활을 하신 그런 생활을 했지 않습니까? 그러나 베드로는 삼십 년 동안을 어부로서 그야말로 잔뼈가 굵었죠. 직업으로 말하면 베드로가 우선이죠. 베드로가 전문가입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고기 잡아라. 완전히 직업을 파괴시켜버린 겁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시간을 파괴했습니다. 지금은 아침입니다. 고기 잡는 저녁은 이미 지났습니다. 때를 다 놓쳤어요. 그러나 아침에 허탈하게 빈 그물을 가지고 빈 배를 가지고 돌아온 베드로에게 시간적으로 고기 잡는 시간이 아닌데도 깊은 데로 가라는 것입니다. 시간을 격파해버렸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 장소를 격파했습니다. 깊은 데는 먹잇감이 없어요. 고기들이 별로 놀지 않습니다. 이 고기들은 먹을 만한 먹거리가 있는 곳에 모이는 것이죠. 너무 깊은 곳에서는 이 수심이 깊어서 먹거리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모든 걸 다 격파했습니다. 직업적으로, 시간적으로, 장소적으로 말입니다. 그래서 깊은 데로 가라.
그랬을 때 베드로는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았습니다. 너무너무 많이 잡아서 이웃의 동무들을, 친구들을 요청해서 같이 그물을 끌어올리는 것이죠. 그렇습니다. 자, 우리들도 그렇습니다. 우리가 성경이 내 맛에 입맛에 안 들고 창조라든지 구원이라든지 어떤 생활이라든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뭔가 뒤틀린 면들이 많죠. 무슨 갈등을 겪는다든지 의심을 겪는다든지, 자, 그런 것들을 오늘 다 격파해 버리십시오. 베드로같이 다 부서져 버려야 됩니다. 그릇은 깨지면 못 쓰지만 사람은 깨질수록 좋습니다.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격파시켜서 완전히 깨트려 버렸습니다. 벌써 여기서 베드로가 형성이 됐습니다. 우리들도 깨트려 버립시다. 내 모든 자존심, 모든 우리 인간성, 모든 내 자아성을 오늘 완전히 격파해 버립시다. 주님의 말씀의 방망이로 말입니다. Thank you very much.